자, 오늘 고백하고 싶은데 어떻게 고백해야 될지 몰라서 고백 못하고 있다 하시는 분 제가 여러분 카톡 아이디로 대신 고백해드립니다. 고백 잘하거든요. 상대방 답장 빠른 분들만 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답장이 한 명도 안 와서 어제 다 시켰습니다.
방송 화팅입니다. 준이 그저께 고백하시길래 시청하려다가 얘가 일찍 자서 못했는데 오늘이야말로 고백을 하고 싶어서 다시 신청합니다. 전 스물세 살 대학생이고요. 상대방도 동갑 대학생이에요. 학교 같이 나온 친구인데 고등학교 때 살짝 친하게 지내다가 얘 군대 가고 연락 끊겼다가 최근에 더 친해져서 관계 유지 중이에요. 제가 직접 고백을 못하겠는 이유는 얘 생각을 도저히 모르겠어서 어떻게 말을 할지 모르겠어서입니다. 저한테 진짜 잘해줘요. 이렇게 잘해줘도 되나 싶을 정도로. 그래서 주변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칠십 퍼센트는 저를 이성으로 좋아해서 그러는 거다, 삼십 퍼센트는 그럴 수 있다인데 준우님이 한번 들어봐주세요. 일단 안지는 칠 년이 된 건데 카톡은 이, 삼 일에 한 번씩 하는 것 같고 인스타 디엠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? 이번 학기 휴학이라 저번 달부터 학원 다니는데 학원 끝날 때 데리러 와서 집까지 데려다줘요. 주 삼 회인데 진짜 맨날 와요. 집 데려다줄 때 가끔 같이 밥 먹고 걔는 집에 가고 그런 식인데 술 마시자 이런 거 한 번도 없고 막 가벼운 스킨십도 아예 없어요. 그래서 더 헷갈려요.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건지, 진짜 친구로서 잘해주는 건지, 제가 공부 때문에 카페 가서 스토리 올리면 종종 찾아와서 같이 옆에 있어주고 제가 오해하는 건지. 이렇게 잘해준 지는 벌써 삼 개월이 됐어요. 반응 보려고 좋아하는 이상형 물어봤는데 저랑 비슷하게 얘기하긴 하는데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물쩍 넘어가고 진짜 생각을 모르겠어요. 저도 얘를 좋아하는 걸 깨달은 지는 오래되지 않아서 얘도 지 마음을 잘 모르는 건지 너무 답답하고 애간장 타서 고백을 좀 하고 싶습니다. 준우님 끄앙 하면서 사연 보내주셨는데
이거라고? 아, 사진도 있구나.
너 이상형 뭔데? 키키키 키키키 나? 엉 키키키. 어? 뭐 왜 삭제했지 이거? 이게 더 이상한데? 내숭 없고 좀 오래 갈 수 있는 인성 좋은 털털한? 모르겠다. 난데 키카. 어 긁히나네 하하. 반응 뭐냐? 와. 어? 아니 이상형이 뭐냐고 물어봐서 내숭 없고 좀 이렇게 얘기했더니 난데라 그러니까 어 긁히나네 점점 하하?
야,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모르겠네 이거. 아니, 보통 마음이 있으면 여기서 좀 살짝 티를 내야 되는데 오히려 좀 섭섭할 만한 그런 대답. 완전 짧게 그냥. 이거 둘 다 모쏠인가? <laughs> 이거 가볼까요? 답장 빠른지 물어보고 어장이라고? 친구 어장? 야, 근데 진짜 애매하다. 답장 빠르다고 하시네요. 일단 해보자. 그러면 일단은 고백 방법 좀 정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러전 고백, 일, 이, 삼, 사, 사행시 고백, 만우절 드립 고백. 십삼 번 중에 <laughs> 하나 골라주시면 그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거 시청자분 골라주시고요. 일 번 미러전 고백. 알겠습니다. 미러전 고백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아이디랑 비번 좀 부탁드립니다. 아, 왜 주삼회 학원 데리러 오는지 그것도 물어볼게요. 알겠습니다. 뭐해 키키. 심심해까지 날리고 카톡 세 개 짜르르 보냈습니다. 답장만 와도 반응 성공입니다. 고백은 보통 안 걸어요 진짜. 고백은 보통 걸면 안 돼. 그래서 오 분 안에 답장 안 오면 보통 넘기거나 아니면은 진짜 답장이 너무 안 왔을 때 시청자분한테 여쭤보고 보이스톡을 걸거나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보통. 아, 심심하다 카톡에서 안 오는 건가? 자냐고 하나 더 보낼게요. 오, 이거다! 이거다! 우와! 나는 안 심심해? 뭐 하는데 안 심심한데? 다시 물어보고. 반응이 좀 퉁명스럽다는 의견도 있는데 친구라서 뭐 그냥 그럴 수 있습니다. 친하니까. 너가 모르는 뭔가가 있다? 뭐야 이거? 안 자고 뭐하냐 넌. 아, 이거 어떤 스타일인지 모르겠는데. 아, 네 생각 한번 던져볼까? 좀 친구처럼 친근하게 한번 던져볼게요. 너 생각 중인데 하고. 너 생각 중인데 키키키 좀 친근하게 한번 던져보고 반응 좀 봐볼게요. 오, 답장도 잘 옵니다. 좋아 좋아. 오, 너도 나도 너. 아! 죽방 소름까지? 우와, 진짜 애매모호하네 이거. 너무 찐친데 이거? 나 사실 물어볼 거 있어서 했는데 아, 시간 괜찮아? 카톡에 집중하게 만들고 바로 그냥 미러전 고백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잠깐만, 시간 내주겠어. 말해보거라. 오케이. 이모티콘도 엉덩이 이런 거 보냈어. 아, 이게 뭐야. 아니, 좋아하는 사람이면 이런 거 보낼 수 있나 이거? 엉덩이 이렇게 빡 돼 있는 거?
있잖아. 보통 남자들은 좋아하는 여자가 어떻게 말해야 좋아해?
오케이, 이 정도. 의미심장한 말 던졌고 상대방이 말하는 거랑 똑같이 미러전으로 반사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근데 말을 잘못했다.
보통 좋아하는 남자한테 말 걸 때 어떻게 말 걸어야 남자들이 좋아해?
좋아하는 남자한테 대놓고 물어봤습니다. 고민 상담 좀.
고민 상담 좀까지 다시 남겨놓고요. 어, 물음표로 네 개 날리면서 놀라는 모습 당할만하죠. 이런 말 한 적이 없을 텐데 그죠? 네 좋아하는 사람 생김? 그게 바로 넌데 이 새끼야. 넌데 몰라. 일단 그분을 향해 묵념 좀. 어씨. 아 이거 그만 써. 이거 뭐야. 이런 대답은 생각도 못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똑같이 이 사람한테 해야 되는데 미러전으로? 어떻게 받아쳐야 되지? <laughs> 아니 씨, 이거 너무 찐친인데 이거? 묵념해라. <laughs> 묵념해라. 그분이 이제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묵념하라고 날렸습니다. 진지한 겁니다 이거. 묵념해야 되는 게 맞죠? 왜냐면 좋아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기 때문에. 열심히 해드려야죠. <laughs> 아 아예 눈치 못 채고 있습니다 지금. 너무 긴장한 모습 안 보이는 게 좋겠지? 자연스럽게 말하는 게 오히려 호감일 듯. 그 남자한테 너무 긴장한 모습을 보이지 말라. 딱 어? 술 한잔하고. 야 진짜 모르는 것 같은데 이거? <laughs> 모르는 척을 하는 건가? 근데 이 사람이 시청자분을 좋아하는 게 맞다 치면 이거 모르는 척 하면서 반응 보려고 일부러 이렇게 떠보는 것 같죠? 안녕하세요 고양이입니다. 키우실래요? <laughs> 뭐야 이게. 나 긴장하고 티나?
한 다음에 여기다가 야옹 고양이인 척 한번 날려주고 여기다가도 언제 마실래? 하고 다다다 날려줍니다.
뭐라냐 끼끼 나 말고 그 사람한테 하라고. 아니 그게 너라고. 야옹이 알레르기 있습니다. 저리가.
아니 자기가 고양이가 되래서 지금 고양이가 된대. 막상 되니까 또 뭐야 이거?
좋아하는 사람한테 하라며. 좋아하는 사람한테 하래서 시킨 대로 했는데?
너무 무겁지 않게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하는 사람한테 하면 안 시킨 대로 했는데 하고 느낌표까지.
너무 훅 들어갔나? 그럼 뭐 하나만 더 물어봐도 돼? 키키키 야 만우절 이틀 전이야? 지금 뭔 장난치냐 키키키? 믿은 것 같은데 이거 부정을 하는 건가? 그래서 눈치는 좀 챈 것 같습니다. 이틀 후인데? 그럼 뭐 하나만 더 물어봐도 돼?
남자도 좋아하네요 백 퍼센트.
근데 아직까지는 아무 감정도 안 느껴지는데?
남자도 좋아한다. 만우절인 줄 알고 있을 때 대놓고 진지하게 고백해보자.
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나 맨날 학원 끝나고 데리러 오고 집까지 데려다주고 그거 왜 그런 거야?
오케이 오케이. 거의 대놓고 이제 고백이나 마찬가지 면전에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냥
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나 맨날 학원 끝나고 데리러 오고 집까지 데려다주고 하는데 그거 왜 그런 거야?
이 정도 얘기해서 모를 수 없어. 미러전 고백법으로 지금 상대방한테 계속 의견 구하고 있고요. 과연 이걸 물지? 아니 키키키키 그건 야 키키키 그건 그냥 어? 지금 자기인지는 이제 알아들었습니다. 근데 반응이 좀 그냥 저녁이니까 데려다 주는 거라고. 아
아니야 장난치지 마. 자꾸 뭘 나 좋아해. 키키키키키.
그럼 나 아니었어도 그랬을 거야. 기기역.
그럼 나 말고 다른 여사친이어도 였어도 데려다주는 거야?
장난인 줄 아나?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 너무 이제 친구 사이를 오래 했고, 근데 남자분이 보여줬던 행동은 충분히 여자분이 남자로서 느낄 만한 충분히 그럴 만한 행동이었는데 너처럼 오래된 무서운 여사친이 없습니다? 너 말고 데려다 준 사람은 없음 아직? 아니 선을 그으려다가 갑자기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다 다시 돌아오다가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. 야 시청자분 의견? 시청자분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완전 진지하게 고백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실지 디엠 좀 부탁드릴게요. 밀어붙여 고백 밀어붙일게요 그러면.
나 너 좋아하는 지 좀 됐는데 너랑 친구 사이여서 친구도 못하게 될까봐 많이 고민했는데 그래도 내가 널 많이 좋아해서 용기 내서 고백하고 싶었어.
너무 구구절절이라고? 몇 개만 더 뺄게. 나도 좋아한 좀 됐는데 이 말하면 친구도 못하게 될까 많이 보내고 나랑 사귀자. 아! 날렸습니다! 드디어 날렸습니다 지금. 와 진짜 이거 심장이 저릿저릿하네. 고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. 요럴 때 기다려야 되는 게 인지상정이지. 여기서 뭐 보톡 걸고 재촉하고 왜 안 봐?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. 시청자분 혹시나 여기 카톡 실수로라도 치면 안 되니까 나가 계세요. 유튜브만 그냥 켜놓고 계시면 됩니다. 답장 읽는 속도로 봤을 때 진지하게 받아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고민을 좀 하는 것 같으니까 고민할 시간 좀 줄게요. 와!
농담이 아니라 진짜? 장난하는 게 아니라 진심이야? 진짜 받은 것 같고요.
응, 진심이야. 남녀 사이 친구 없다.
칠 년이고 뭐 칠십 년이고 남녀 사이 친구 없어? 칠십 년 노인 됐을 때도 우리 솔로면은 그런 마음 생길 수도 있고 그런 거야. 원래 세상이 그런 거거든. 세상 놀랄 필요 없고 어차피 너도 엄청 잘해줬잖아.
아, 글쿤? 아, 진짜. 아니, 이 사람 왜 이래 이거. 어, 일단 어, 저 좀 많이 어 키키키 당황이. 그럼 나 뭐 하나 물어봐도 돼? 어, 전화 전화 안 돼. 전화 안 돼. 잠깐만. 전화.
너무 떨려서 카톡으로 말해줄 수 있어. 유유까지.
아, 응, 그래? 어, 뭐야, 뭔데? 어, 반응이 예측 불가야 이거.
아, 난 연애하면 감정 소모 잠깐 하는 거 안 좋아해. 그래서 한 번 연애하면 진짜 장기 연애만 하는 편인데 넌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그러니까 자기랑 장기 연애하자 그런 거 아니야? 결혼까지 고? 이거 대답 잘해야 되는데. 우리 칠 년 봤는데 앞으로 칠십 년 더 못 볼까?
이건 신청자분이 대답해야 하는 거 아닐까요? 유유유.
그래, 시청자분 그거 한번 대답 좀 부탁드릴게요.
너랑 짧게 만날 생각 없어.
난 너랑 짧게 볼 생각 없어. 그거 괜찮은 것 같은데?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 와, 이걸 이걸 쳤어. 아니,
뭐야 그게 키키키? 아니 우리가 친구로는 오래 만났지만 이성으로 만나본 적은 없으니까. 어 그래서 <laughs> 뭐야? 뭐지? 그래서 뭐야 빨리! 우리가 뭐 같이 술 마셔본 적도 없고 스킨십이나 관계를 해본 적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니까 아니 내가 지금 나도 좀 당황해서
어, 뭐야 이거? 뭐지? 만약에 짧게 만나고 싶지가 않다는 거야? 아, 그러니까 길게 만나고 싶다 해서 나도. 그래서 너 마음은 어떤데? 여기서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지금.
나도 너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 있어서 더 오히려 너한테 스킨십이나 술 마시거나 그런 거
오! 좋아하는 마음 있다고 지금 얘기했습니다.
더 선 지키려고 했던 거거든. 만약에 내가 다가갔다가 우리가 친구 사이로도 못 지낼까봐? 근데 너가 이렇게 말하니까 좀 어, 좋기도 하고 지금 내가 당황스럽기도 하고 모르겠다. 말을 키키 어떻게 해야지? 미안, 머리가 지금 좀 멈춰서.
어, 뭐야, 사귀는 건가? 어, 이 사람 고장났나? 왜 이래 이거. 확답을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. 남자분이 고장이 났는지 고민스러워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
사귀는 거 맞는지 딱 듣기. 이 번 다음에 만나서 얘기하자.
우리 천천히 썬부터 타볼까? 어때요?
시간 정하고 그때 대답 듣기. 시청자분 이거 일, 이, 삼, 사 번 중에 골라주시는 방향으로 갈게요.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. 일, 이, 삼, 사 번 중에 저도 일 번 추천을 좀 드리는 부분입니다. 어쨌든 사귀자고 확답이 안 나오고 나서는 사귀는 사이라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.
그냥 준우님 혹시 잠자리 하자고 하기 넣어주실 수 있어? <laughs>
야! 잠깐만! 여기 잠자리 하기로 제가 자신 있기도 하고 자꾸 선 지키려고 하는 것 같아서? 아니 <laughs> 잠깐만, 시청자분 정신 차리세요. 같이 고장나셨네 이분이. 왜 이래? 정신 차려. 아니 잠자리 하기요 안 돼요. 나중에 사귀고 나서 둘이 알아서 이렇게 하시고.
신청자분 진정해.
시청자분 일, 이, 삼, 사 번 중에 골라주시면 안 될까요?
급발진 멈춰 유.
아, 일 번! 저 알겠습니다.
그럼 우리 사귀는 거지. 만나자 진지하게.
그럼 사귀자 진지하게 만나고 싶어. 이거는 길게 말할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앞에 이미 다 얘기했고 마음을 여기서는 일단 확답을 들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. 어, 이 사람 생각을 모르겠는데 뭐야?
아 키키 잠자리 키키키의 꿈에 잠자리 나올 것 같음.
잠자리 드립은 진짜 개웃겼다. 고장나서 그러신 거라고 알게요. 그거는 좀 둘이서 나중에 얘기하시고 너무 앞서가지 않았나. 아니 뭐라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. 바로 사귀는 게 맞을까?
남자 그냥 잠자보고 사귀고 싶은 거 계속 돌려 말하는 듯.
감자 보고 사귀고 싶은 거라고 돌려 말하는 거 이게? 말로만 듣던 선셋 쿠사 살짝 그건가 이거? 어, 좋아한다며. 아니 시청자분 이거 어떻게 할까요? 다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 <laughs>
준우님 저희가 친구 사이로 너무 오래 지내다 보니까 너무 조심스럽고 어려운 것 같아요. 그걸 좀 깨야 할 것 같은데 제가 이성으로서 느낄 수 있는 계기가 있어야 제 마음도 확신이 들 것 같다고요?
그래서 잠자리 한번 해봐. <laughs> 진심이세요 진짜로? 저 진짜 자신 있어요.
자신감은 좋은데요 시청자분.
아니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면 몰라도 이거를 말로 이렇게 서로 동의하에 <laughs> 세구나 그거를. 야, 이 사람들 진짜. 제가 갈팡질팡 하는 거 보니까 너무 속상해서 제가 자신 있는 걸로 해보고 싶어요.
아니 그 자신 그만 얘기. <laughs> 아니 저 왜 이래 이거. 시청자분 잤는데 안 사귀면 어떡해요? <laughs> 아이씨 어떡하지 이거? 아니, 진짜 그렇게 해야 되고? 잠자리는 제가 도저히 보내기는 좀 부끄러운 부분인데. <laughs> 아 그래 뭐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 예, 본인 일인데 여기 한번 꺼내봐 주세요. 예.
장기 연애해야 되니까 선잠자리 하자는 거예요.
진짜 모든 부분이 좀 맞는지 알아보고서 하기 싶다 살짝 그런 느낌이다.
야, 니랑 나랑 서로 알 만큼 다 아는 사이인데 너가 그렇게 고민하고 망설이고 있는 거라면
우리가 서로 아는 것 이상으로 더 알아봐야 할 것 같거든. <laughs>
다음에 학원 끝나지 말고 나 집 바래다 주지 말고 못 데려가. <laughs>
와! 우와! 아니 말 좀 훈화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? 모텔이란 단어. 아 미치겠네 이거. 야 끼끼끼 뭔 소리야 그게. 끼끼끼. 저 자신감 도대체 무슨 자신감인지 진짜. 우와 진짜 왜 모텔을 데려다 줘?
아 대참사다.
너 지금 나를 친구로서 나랑 이상으로서 나랑 결정 못하고 있는 거잖아. 그리고 그렇게 웃지 마. 나라고 안 부끄러운 줄 알아?
저거 지우고 싶다. 아까 내가 지울 거 그냥. 아. 뭐야 뭐야 카톡 또 외쳤어. 한 번 하고 정해 니가? 아니 진짜 차라리 제가 칠게요. 잠깐만요. 아 돌이킬 수 없어졌어 지금.
아니야 일단 그래 웃은 건 미안. 아니 어 진짜 아니야. 내가 뭐라고 무슨 말이야. 아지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.
뭐야 진짜로 진심으로 한 소리 계속 물어본다. 안돼 아니 이거 진짜 어떻게 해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시청자분 이상한 단어 쓰지 말고 그냥 답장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치기는 좀 그럴 것 같고요. 아, 여기서 근데 아니라고 할 수도 없고. 아, 어떡하지?
시청자분 지금이라도 혹시 되돌릴 마음 있으신가요? 너가 자꾸 우물쭈물거리잖아. 그냥 대답만 하던지 되돌리고 싶으면 저한테 말씀을 주시던지. 아니 진짜.
아니 그러니까 그냥 한 말이야 진심으로 한 말이야? 어 말투 말투 뭐야? 저게 우는 건가 아니면은 뭐야?
엎은 물을 주워 담을 수 없다는 말이 진짜 이럴 때 쓰는 말인가 봐요 지금. 시청자분이 막 해퍼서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고장나서 지금 이렇게 됐을 수 있습니다. 너무 이렇게 뭐라 하지는 마시고.
난 진짜 힘들게 말한 건데 넌 확답도 안 주고 자꾸 말 흐리니까 내가 이렇게라도 하는 거야. 그만큼 너한테 진심이고.
아니 그니까 어 아니 참고로 내 엉덩이 보고 비욘세. 야씨 그만해 그만해 제발 그만해. 아 저거 봤을 것 같은데. 아 저 계속 진짜. 아니 이성을 이런다 이 사람이 진짜.
어차피 사 일부터 거리두기 풀린다니까 다음 주에 나 학원 끝나고 술 한잔 고.
보기에도 없던 잠자리를 지금 일, 이, 삼, 사 번까지밖에 없었는데 지금 오 번 만드셔갖고 지금 강수 정도가 아니라 핵폭탄을 지금 투하를 하셨는데, 야 이거 진짜 도안의 뭐다 이거. 수진아 오늘 했던 이야기 없던 걸로 하고 우리 당분간 거리 좀 두자. 안돼! 안돼! 거리두기 다음 주부터 풀리는데 여기만 거리두기 다시 지금 오 단계로 격상? 난 정말 진지하게 말했던 거고 진지하게. 우와 야 뭐야! 뭐야 뭐야 이거! 비욘세 엉덩이를 어필해도 안 될 건 안 되나 보네요. 이거 엉덩이는 일단 아껴두는 걸로. 너무 박력이 너무 심해갖고 어, 좀만 박력 좀만 자제할걸. 이렇게 좀 교훈을 얻으셨으면 좋겠네요. 박력 쩔었다.